All the flowers in my garden never looked as bright as this. Like a happy child I watched them grow out of only seeds. Butterflies down my stomach when I think of you and me. It is funny how a lot can change when you learn how to breathe.
오늘은 저희 남양주로 놀러 가는 날입니다. 오잉? 근데 제가 사실 외박이 허락을 안 해줘가지고 저 남편분이 친구들 셋이 가는 거에 이제 플러스 제 남편 덤으로 해가지고 4명이서 지금 놀러 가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도 제 친구들이랑은 몇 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또 그렇게 그런 자리를 또 어색해하거나 하는 친구들도 아니고 오빠도 아니어서 좀 오늘 재밌게 놀다가 올 것 같아요. 우중충충충충수. 우중충충. 남겨. 뭐가 먼저?
순서대로. 얘 내 거, 쌤이 오빠.
아, 너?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움직여.
니한테 너무 막힌다, 야.
가봐야 돼? 가봐야 되구나.
좋다.
I've been out of my head, can't get out of bed.
어디? 우와.
Too much on my brain, but got it good, can't complain.
우와, 여기 소파도 이렇게 있고.
It's like I'm losing my mind, and time's hard to find.
어디 한번 보자.
What's a girl gotta do to catch a break?
방금 그 껍질을
Oh, when life tries to test me, I take it one day at a time. 'Cause I was crying yesterday, but look at me today. It has been so long since I wrote a sad song.
야, 너 뒷모습 나오냐? 영상. 맛있겠다.
Sunshine on my face, I'm feeling okay. Nothing's in my way. I'm good, I'm good, I'm good, I'm good.
다들 이렇게 빠지지 않을까?
I put a dress on today, I don't care what you say.
여기 빨개졌네.
이 국물이랑 다르네. 양념장이 들어가.
맛있어 근데?
어.
나 줘봐.
그러게.
가봐봐. 템포 이거야. 가위바위보 뽀 뽀.
응.
알았지?
뽀뽀뽀에서 템포 늦으면 지는 거야.
알았어. 자, 준비. 아, 해야지.
해봐.
어. 안 내면 사과 깎기. 가위바위보 뽀 뽀.
가위가위보 뽀 뽀.
이게 뭐야?
왜 안 바꿔?
자기는 왜 안 바꿔?
바꿀 수가 없었어. 리듬 타야 돼서.
아니, 너무
가위가위보 뽀 뽀 뽀 뽀. 어, 너 템포 늦었어?
세 번이잖아.
세 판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였잖아. 근데 그러니까 근데 나 뽀 뽀 뽀 뽀 뽀 뽀.
아, 그렇게 어떻게 해, 힘들게 한 번 이기고 끝내야지. 가위바위보 뽀. 어디서 왜 진 사람의 최후. 어, 이거 넘치겠는데? 아, 혹시나 모르니까 여기다가 두자. 미쳤다. 크림 뭐야? 맛있겠다. 음. 여기
저 미숫가루 맛 나는데?
크림 때문에 그런가?
맞아, 미숫가루 맛 나요. 촉촉하지 않아요?
음.
여러분, 전 집을 왔고 오늘 남편이 회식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밥을 먹어야 했는데 사실 오자마자 그냥 바로 잠을 자려고 했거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근데 이 타코야끼가 너무 눈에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밟혀. 그래서 이거 먹고 자려고 사왔습니다. 아니, 요즘 빠진 드라마가 있어요. 나의 해방일지라고. 응? 김지원 나오는 드라마가 유튜브로 요약본을 봤는데 너무 좀 볼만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밥은 먹었어요.
오늘의 점심. 색깔은 참 예쁘군. 근데 우리 저번에 피자 먹어봤으니까 딴 거 먹을까? 아, 나 맛있겠다, 근데. 우린 달려 나왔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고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날은 좋고, 아, 나 이렇게 뭐 긁기만 하면 이렇게 빨개지니. 정말. 그니까.
여러분, 전 집에 돌아왔고 오늘은 저희 남편이 10시, 7시 출근이어가지고 지금 오고 있고 저녁으로 동생이 그때 보내준 치킨 쿠폰 사용해서 치킨 먹으려고 치킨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 제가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진짜. 온몸에 약간 두드러기? 알레르기 비슷한 게 진짜 한 달은 넘은 것 같은데 몇 달 전부터 이게 좀 많이 심해져가지고 긁기만 해도 이렇게 금방 이렇게 자국이 생겼다가 들어가고 막 이러거든요. 이게 진짜 약과고 온몸에 진짜 막 두드러기 엄청 났다가 사라지고 이런 게 그리고 엄청 간지러워요. 그래서 병원에 다녀오기도 했는데 나아지진 않은 것 같아서 상비약도 사두고 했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 이마가 다 이렇게 막 되어 있어요. 너무 짜증나. 지금 피부가 예민해져가지고 생각지도 못하게. 오늘은 BBQ입니다. 엄마! 아! 야. 쪼로롱. 비주얼. 오빠가 늦을 것 같으니까 남편이 못해도 20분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아서 먼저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인데 저랑 남편이 둘 다 이제 연차를 써가지고 그 닥터 스트레인저인가?
응, 닥터 스트레인지.
그게 이제 개봉을 해서 그걸 한번 보려고 가려고 합니다.
대혼돈의 멀티버스.
영화를 진짜 안 본 지 몇 년 된 것 같지 않아요?
한 2년 됐지?
진짜 영화관을 2년을 진짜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다가 이번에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라 조금 기대돼요. 그리고 영화관 그 티켓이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
응, 맞아.
15,000원인가?
한 매당 15,000원, 두 매 3만.
15,000원 이렇게 올라가지고. 근데 이제 그 포인트 해가지고 사용해가지고 12,000원 할인 받아가지고 18,000원으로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나왔어? 맛있어. 난 이 어니언이 참 맛있어.
와, 진짜. 꽃이 기다리는 중. 가지고 왔습니까?
먹고 할 거지?
어. 아, 맛있겠다.
이거 뭐 안 묻어 있었어?
괜찮아.